안녕하세요. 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교회에 다니는 옥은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같이 나눠볼 단어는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나 다니지 않는 사람이나 너무도 익숙하고 다 아는 이름이거든요. 이 세상에 육십억 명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삼분의 일 정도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면 기독교, 기독교 하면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말들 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많이 들어보셨죠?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당연히 아시죠? 예수 그리스도 하면 우리가 주님이라고 부르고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기도할 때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그래야지 저희가 이 앞에 기도한 것들이 모두 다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 무슨 뜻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하면 저희처럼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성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저도 맨 처음에는 예수 그리스도에서 당연히 이름과 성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교회에 다녀보고 들어가서 배워보니까 그 뜻이 아니더라고요. 예수라는 그 이름에도 뜻이 있고요. 그리스도라는 그 단어에도 굉장히 깊은 뜻이 있어요. 기독교하고 굉장히 관련이 돼 있는데 예수 하면은 그 이름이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리스도 하면은 히브리어로는 메시아라 그러고 그리스도는 그리스어입니다. 그래서 메시아와 그리스도 동의어인데 둘 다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이 있거든요. 옛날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나 그 전에 그리고 그 후에도 제사장이나 왕들은 기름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안수하셔서 그들을 세우셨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하면 예수는 하나님은 구원이시다라는 뜻이고 그리스도는 그리스어로 그리스도라 그러고 그 그리스도가 히브리어로 메시아라는 뜻인데 우리의 구세주, 구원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나눠보니까 좀 더 예수 그리스도 하면 좀 쉽게 더 와닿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하나, 둘 이렇게 해가다 보면 좀 더 편안하게 저희 기독교에 접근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상식적으로라도 알아둘만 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또 하나, 한 가지 예수 그 이름에 대해서 우리가 자주 부르는 이름이 있고 익숙한 게 있는데 나사렛 예수라는 말씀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 하면 전에 그 유대 지방에는 성이 없이 주로 이름만 했기 때문에 그 지방을 따라서 거기다가 앞에 어디 어디에 사람 누구 이런 식으로 이름 앞에 성을 붙였다네요. 그래서 나사렛은 예수님께서 그곳에 사셨거든요. 그래서 나사렛 사람 예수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같이 예수 그리스도 또 나사렛 예수, 예수님의 이름과 메시아로 오신 그리스도로 오신 그 그리스도의 뜻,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도 이렇게 알기는 알지만 정확하게 그거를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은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것과 정리를 해서 누군가에게 말로 이렇게 녹음을 해서 전하는 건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힘들기도 하고 어, 이거를 어떻게 들으실까 하는 걱정도 되기도 하고 염려도 되기도 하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초신자였을 때, 제가 막 교회에 갔을 때, 그리고 교회 다니지 않은 제 친구들이나 또 다른 사람이 형제들이 물어봤을 때, 아, 이런 부분들은 교회 다니지 않아도 궁금하겠다. 그런데 또 이러한 것들은 교회 다니기는 하지만 정확히 모르고 누군가가 알려주지 않고 공부를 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나눠보는 시간을 갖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좀 더 익숙하지만 친숙하지만 정확히 모르는 것들에 대해서 많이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들으셨나요? 첫 번째고 오늘은 두 번째잖아요. 근데 조금 나아졌나요? 저는 좀 설렘으로 이 두 번째 녹음을 하게 됐습니다. 재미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이제 막 시작하긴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책임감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성심성의껏 채널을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많이 도와주시고요. 재밌게 보시고 유익했다 생각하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